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입니다. 이라크 내 미군 기지에 대한 이란의 미사일 공격을 계기로 이란과 북한의 미사일 기술 협력이 다시 조명받고 있습니다. 북한은 오래전부터 이란의 미사일과 관련한 장비와 기술을 판매하며 교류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첫 소식 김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란이 지난 팔 일 이라크 내 미 공군 기지로 발사한 탄도미사일은 북한의 기술과 장비가 크게 영향을 미친 걸로 알려졌습니다. 이란이 실전 배치한 미사일에 사거리 천칠백 킬로미터의 이마드 중거리 미사일과 사거리 이백구십 킬로미터의 고체 연료 기반 엠십일 단거리 미사일을 비롯해 북한이 이천오 년 판매한 걸로 알려진 사거리 이천오백 킬로미터 노동 B형 중거리 탄도미사일이 포함됐기 때문입니다. 북한이 단순히 미사일 판매에 그치지 않고 오랫동안 관련 기술을 이전해온 정황도 수차례 포착됐습니다. 북한은 천구백팔십 년대 이란 이라크 전쟁 당시 이란에 스커드 미사일을 제공했고 이를 계기로 양국은 탄도미사일 기술에 관한 상호 협력을 본격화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당시 미 정보당국은 북한의 지속적 탄도미사일 관련 기술과 부품 수출로 이란 군사력은 향상됐다고 우려했습니다. 또 미 국방부는 지난해 일월 보고서를 통해 북한이 이란과 시리아 등 다른 나라들의 미사일 프로그램을 돕고 추가로 미사일 기술 판매를 시도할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군사 전문가인 브루스 베넷 랜드 연구소 선임연구원은 북한이 군사기술과 장비를 이란에 팔고 외화를 벌어왔다며 이란의 이번 공격에도 북한의 무기가 사용됐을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North Korea sold Iran several hundred Scud missiles. And the missiles that were fired, at least from what little I've heard from the Defense Department, sounds like they were probably Scud missiles.
베넷 연구원은 이어 북한과 이란의 미사일 협력은 일종의 불량 정권 간 야합이라면서 북한은 이란의 탄도미사일뿐 아니라 관련 생산시설과 기술도 제공했을 거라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김시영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팔 일 미한일 국가안보보좌관 고위급 협의 참석차 미국을 방문한 정의용 한국 청와대 국가안보실장과 기타무라 시게루 일본 국가안전보장국장을 면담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일본과 한국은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미국의 가장 강력한 동맹국이라며 미국이 양국과 공유하는 지지와 깊은 우정에 감사한다고 말했다고 백악관이 전했습니다. 로버트 오브라이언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이날 정 실장과 기타무라 국장과의 고위급 협의에서 북한 문제와 동맹 간 협력 방안, 최근 이란 사태 등에 대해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 국무부가 남북 교류 협력 확대를 언급한 문재인 한국 대통령의 신년사와 관련해 대북 제재 이행 의무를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또 전 세계 탈북민 사회와 활발하게 접촉하고 있다며 북한 인권 개선과 탈북민 보호 의지도 확인했습니다. 박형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 국무부 대변인실 관계자는 팔 일 모든 유엔 회원국들은 유엔 안보리 제재 결의들을 이행해야 하며 우리는 모든 나라들이 그렇게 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문재인 한국 대통령의 신년사에 포함된 남북철도 도로 연결과 개성공단 금강산 관광 재개 구상에 찬성하느냐는 브이오에이의 질문에 제재 이행 원칙을 상기시킨 겁니다. 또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 재개가 비핵화를 촉진시킬 수 있다는 일각의 주장에 동의하느냐는 질문에는 미국과 한국은 북한과 관련한 노력에 긴밀히 협력하고 유엔 제재들이 완전히 이행되도록 공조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해리 해리스 주한 미국 대사도 남북관계 진전 의지를 밝힌 문 대통령의 최근 발언에 대해 남북관계 진전은 북한 비핵화 진전과 보조를 맞춰야 하고 남북협력 구상들도 미국과 협의해야 한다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한편 국무부는 북한 인권 개선과 탈북민 보호에 대한 미국 정부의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을 재확인했습니다. 이 관계자는 트럼프 행정부 출범 이후 북한 인권 상황에 대한 인식과 정책 방향에 변화가 있느냐는 질문에 우리는 한국과 미국 그리고 다른 곳에 있는 탈북민 커뮤니티와 적극 관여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특히 미국은 역내 국가들에게 국제적 약속을 준수하고 북한인들을 강제 송환하지 말 것을 정기적으로 강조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국무부 관계자는 우리는 북한인들이 한국과 미국 등에 정착할 수 있도록 역내 파트너들과 함께 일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같은 설명은 특히 지난해 미국의 난민 자격으로 입국한 탈북민이 단 한 명도 없었던 특별한 배경이 있느냐는 질문에 답하면서 나왔습니다. 국무부 관계자는 미국은 더 나은 삶을 추구하기 위해 북한을 떠난 북한인들을 포함해 북한 주민들의 안녕에 대해 매우 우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VOA 뉴스 박형주입니다.
북한 김정은 위원장은 평화를 위한 타당한 파트너가 아니라고 엘리엇 엥겔 미 하원 외교위원장이 말했습니다. 엥겔 위원장은 팔 일 미북 협상과 관련해 이같이 밝히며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의 양보를 끌어낼 솜씨가 있다고 생각했지만 김 위원장이 진정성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기술이 통하지 않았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The J C P O A was not true, an agreement. If they will go along with the agreement we have, then the next president can.
또 북한이 핵실험과 장거리 미사일 실험 유예 조치를 깬다면 미북 협상이 지속되기 어려울 것이라며 미국은 선의를 보이지 않는 북한과는 협상하고 싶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북한의 지속적인 대미 위협과 도발이 한반도 정세를 악화시키고 주요 분쟁 지역으로 만들었다는 국제 분쟁 전문 민간단체 평가가 나왔습니다. 벨기에에 본부를 둔 국제 분쟁 전문 연구기관 국제위기그룹 아이씨지는 전 세계 분쟁 상황을 평가한 십이월 보고서에서 한반도를 전반적으로 정세가 악화된 분쟁 지역 가운데 하나로 꼽았습니다.
보고서는 특히 북한이 초대형 방사포를 잇따라 발사하고 일본의 탄도미사일 발사를 위협하면서 미한 연합군사훈련 중단을 요구했던 지난 십일월에 이어 북한이 미국과의 비핵화 협상과 관련해 연말 시한을 설정하며 위협한 것이 한반도 정세를 악화시켰다고 진단했습니다. 미국 국무부가 북한의 국내 총생산 지디피 대비 군비 지출이 압도적인 세계 일 위라고 밝히면서 북한의 과도한 군비 지출 문제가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세계 많은 나라들이 국가 예산을 국민들에게 우선 투입하는 반면 북한은 정권 유지에 투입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김영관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국무부는 지난 이일 발표한 이천십구 세계 군비 지출과 무기 이전 보고서에서 북한이 지난 이천칠 년에서 십칠 년 사이 연평균 국내 총생산 지디피의 이십삼 점 삼 퍼센트를 군비에 지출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국내 총생산의 오분의 일 이상을 군사비에 지출하는 나라는 북한이 세계에서 유일하며 십이 점 사 퍼센트로 이 위인 오만과 구 점 사 퍼센트로 삼 위인 이스라엘보다 거의 두 배 이상 많다는 겁니다. 국제사회는 이 때문에 북한 당국의 국가 자원을 핵미사일이 아니라 주민들을 먹여 살리는 데 쓰라는 촉구가 이어졌습니다.
Just imagine, and for this money buy um, thousands of tons of rice, build, um, um, build medical installations, build schools, and provide clean water to its population.
실제로 세계 대부분의 국가들은 국가 예산을 국민의 복지와 보건, 교육에 우선적으로 투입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일조 사천억 달러에 달하는 올해 회계연도 예산 가운데 가장 많은 이십삼 퍼센트를 국민의 보건 분야에 배분했고, 이어 국민연금 십구 퍼센트, 교육 십오 퍼센트, 국방비는 십이 퍼센트였습니다. 한국의 예산 배분도 크게 다르지 않아 올해 예산 오백십삼조 오천억 원, 미화로 사천사백이십삼억 달러 가운데 삼십오 점 이 퍼센트가 국민의 보건복지 일자리 분야였습니다. 이어 일반 지방행정 십오 점 육 퍼센트, 교육 십사 점 일 퍼센트, 국방은 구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Democratic governments around the world, whether the U S or otherwise, see it as one of their primary duties to respect and to defend the human rights of its people. That's very contrary to North Korea, where the elite primarily rule for their own, to fill their own private coffers.
이노스 선임연구원은 그러면서 많은 정부가 어려운 계층에게 복지와 보건 혜택을 제공하기 위해 예산을 먼저 편성한다며 북한 당국도 주민의 인권을 존중해 취약계층을 우선으로 하는 예산 배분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김영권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외교 정책에 대해 세계인들은 대체로 부정적 인식을 보이고 있지만 유일하게 미북 외교에 대해선 긍정적 평가를 하고 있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국 여론조사 기관인 퓨 리서치 센터가 팔 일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오월 십팔일부터 시월 이일까지 서른세 개 나라 삼만 육천구백이십삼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응답자의 사십일 퍼센트가 트럼프 대통령과 북한 김정은 위원장 간의 협상에 대해 긍정평가를 내렸고 삼십육 퍼센트는 부정적 반응을 나타냈습니다. 긍정 답변이 가장 높게 나온 나라는 한국과 일본으로 북한의 핵과 미사일 프로그램으로 가장 큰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있는 나라들이라고 퓨 리서치는 설명했습니다. 한편 관세 정책과 이민 정책, 국경 문제, 이란 핵합의 철회 등 트럼프 대통령의 다른 대외 정책에 대해서는 오십 퍼센트 이상이 부정적 평가를 내렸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